제가 알고 있는 이곳은 소피아 대성당이에요. 아니, 저는 분명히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걸 딱 쳐다보면서 했다는 말이 있죠. 솔로몬, 내가 이겼다.
알고 떠나는 순례방송 알순티비 시즌 일 터키줌인, 오늘 두 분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건강히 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내셨습니까?
네.
네, 네.
건강하지 못합니다.
오늘 <laughs> 네, 좀 평소와 다른 목소리가 들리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목이 이제 아야 소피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떠날 장소이죠. 먼저 영상으로 간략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소피아는 현재 터키 제일의 도시인 이스탄불에 있는 옛 기독교 교회 유적이자 현재 이슬람 사원입니다. 아야소피아는 옛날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있던 곳, 황금의 뿔이라고 불리는 곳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 오백삼십칠 년에 불타 무너진 옛 교회 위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에 의해 건설되었는데, 교회가 지어진 이래로 약 천 년간 세상에서 가장 큰 단일 건물 혹은 교회로 남아 있었습니다. 중앙돔은 지름이 약 삼십삼 미터에 높이가 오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는 멋진 장식들과 벽화들이 있었으나 후에 십자군들의 약탈과 이슬람의 파괴로 그 화려함은 많이 퇴색되었습니다. 오스만 투르크와 지금의 터키 정부는 아야소피아의 역사적 가치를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원래 모습으로 복원하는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야소피아는 다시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야소피아를 방문하게 되면 방문객들의 이슬람 사원을 들어가는 절차와 이슬람 사원에서 조심해야 할 것들에 유념해야 합니다. 상당히 지금 저에게 약간 혼란이 있습니다. 혼란. 이 영상을 보고 사진을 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이곳은 소피아 대성당이에요.
음흠.
아니, 저는 분명히 그렇게 알고 있는데 목사님, 아야 소피아, 이 소피아 대성당 아닙니까? 뭐 변한 건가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처음 세워진 사 세기 이후에 사실은 그 부르는 명칭 자체가 계속 이렇게 변해온 거죠.
아, 변해왔다고요?
그래서 최종적인 이름이 이제 아야 소피아.
아, 네. 최종이 아야 소피아면 그 전에는 그럼 다른 이름으로 불렸다고 지금 상상이 되는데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후 한 삼백육십 년 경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어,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로마로부터 콘스탄티노플로 옮긴 이후에 그 아들인 콘스탄티우스 이 세, 이 사람이 이 자리에다가 이제 그 성당 하나를 짓게 돼요. 뭐 이제 이 그 터키 이스탄불 가시면 그, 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음. 음.
반도의 한 끝에 딱 이렇게 위치해서 좋은 자리에다가 교회를 하나 이제 새로 짓게 되는데, 처음 지어졌을 때 이 교회의 이름은 마그나 에클레시아. 마그나라는 말은 이제 좀 크다, 위대하다, 뭐 이런, 이런 뜻이죠.
아, 크다. 네.
영어로 얘기하자면 이제 그레이트라는 단어.
아.
그러니까 아주 크고 위엄 있고 장대하고 뭐 어떤 그런 교회다. 그 전에 아야 이리니라는 그 교회가 하나 또 있어요. 원래 그 교회가 있었는데 콘스탄티노폴리스가 굉장히 큰 도시니까 아야 이리니가 좀 작다고 여겨졌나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 입장에서 또 황제들의 입장에서 어울리는 큰 교회를 짓자.
아, 자신들이 세운 도시에 이 정도 교회는 들어와야 이게 뭔가 뭐래, 각이 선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그렇죠.
약간 아, 그런 느낌이었군요. 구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아야 소피아 이렇게 불렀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또 아닌가요?
오백삼십이 년경에 그 여러분 니카의 반란이라고 있어요. 그 마차 경기 하는데 나는 이 팀 지지해, 나는 저 팀을 지지해 하다 지들끼리 막 싸우다가 결국에는 황제랑 대부분의 어떤 귀족들이 어느 한편을 지지하게 되니까 나머지 쪽이 반란을 일으켜서 아주 큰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 마그나 에클레시아가 무너집니다. 그 화재로. 그때 당시에 이제 황제가 누구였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스티니아누스, 그 법전으로 유명하신.
음, 음, 네.
그때 당시가 이제 로마, 동로마 제국이죠. 동로마 제국의 입장에서는 아주 번성하던 시절이었거든요. 돈이 많았어요, 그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돈도 많겠다. 그럼 내가 새로 지어줄게 해가지고 일 년 만에 새로 짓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지어진 것이 오늘날 우리가 이제 여러분 터키 이스탄불에 가시면 딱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건물. 그 건물, 그 선물을 지었는데 그때 이름은 하기야 소피아.
아, 네. 하기야 소피아.
뭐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변화는 사실은 뭐 특별한 변화라기보다는 이탈리아의 베니스 쪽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콘스탄티노플을 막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하기야 소피아가 한, 한 번 대량 털려요.
안에 있는 물건들을 털린단 말씀이신가요?
물건도 털리고 심지어는 음. 그때 이렇게 벽에 이렇게 벽화처럼 이렇게 그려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뜯어가지고 그걸 물에다 이렇게 타가지고 마시면 병 낫는다고.
<laughs> 벽에 있던 걸 긁어서 마셨다고요?
<laughs> 십자군, 십자군 군인들이 그거 뜯어가가지고 많이 챙겨갔습니다.
네. 네. 아, 지금 그랬다간 오히려 병 걸릴 것 같은데, 예. 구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 천사백오십삼 년에 그 메흐메트 이 세라고 오스만 제국의 이제 황제가 결국은 이제 완전히 그 이 콘스탄티노플을 둘러싸고서 공방전을 하죠. 공성전을.
음.
그리고 나서 이, 이 콘스탄티노플을 완전히 함락하고 무너뜨리고 나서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이 어디냐면 이 하기야 소피아로 달려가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흙을 한 줌 쥐어서 머리에다가 뿌리면서 이곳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다.
어, 네. 네.
이곳은 이제부터 이슬람 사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율법학자 중에 한 사람이 샤하다.
음. 네.
알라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마호메트는 위대하다. 뭐 이 이야기를 교회에 붙어 있죠.
음.
어, 그렇죠.
아, 이, 이 이야기가요? 이 말이?
이, 이 말이.
네.
아.
결국 하기야 소피아는 아야 소피아로 바뀌게 되는 거죠.
아, 바뀌었다.
네.
야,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그동안의 교회였던 이 건물이 완전 탈바꿈하게 된 건가요? 그러면 이런 계기로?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그 이게 뭐 그 모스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앞 지금 보시는 그 기둥 네 개 있어요. 큰 기둥 네 개.
네.
그거는 나중에 이슬람 사람들이 갖다 붙인 겁니다. 그다음에
미나레트라고 하는데
네.
네.
그 이게 모스크의 상징입니다.
아, 아, 아.
사원의 상징이죠.
예전에 이런 성당, 교회 짓는 건물과 관련된 영화들을 보면요. 대부분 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직각 형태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세운 형태 이런 거지.
둥그런 게 뭔가 있는 게 이렇게 잘 못 봤거든요. 그럼 거기 분명 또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돔 형태의 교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로마 시대가 끝나고 기독교 시대로 접어들어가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로마네스크 양식이 이제 어느 정도 유행을 할 때 동로마 쪽에 비잔틴 쪽에서는 교회의 그 특히 이제 가운데 부분, 그러니까 제단이 있는 그 가운데 부분의 천정을 동그랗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게 돔 형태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돔의 뚜껑을 덮는 거예요. 이거를 최초로 아주 거대한 수준에서 완성한 게 그러니까 이 소피아, 아야 소피아인 거예요.
아야 소피아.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이게 분명히 그 전에도 뭔가 이렇게 뚜껑 씌우려다가 문제가 생겼던 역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빌립보에 가시면, 고린도에 빌립보를 순례 가시잖아요.
아, 빌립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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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짓다가 무너져 내린 거죠.
아,
그대로 방치하고 있어요. 그만큼 기술적으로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벽면이 남아있죠.
아,
그렇죠.
아.
빌립보에 가면.
네.
그러니까 뚜껑 덮다 무너진 건가요? <laughs> 그러면 아, 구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렇죠.
아, 근데 그러면 이 아야 소피아를 가본 분들은 또 눈에 띄게 본 게 있어요. 보신 분들이. 뭘 봤냐면 기둥이에요. 기둥. 기둥의 어떤 그 이면에 있는 에피소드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아야 소피아에 가시면 이게 기둥의 끝자락에 위쪽에 보면 이게 모양이 다 다르죠.
예.
그 다음에 기둥 모양도 다르고 이게 배흘림인지 아니면 뭐 이렇게 직선으로 떨어지는 건지에 따라 다 다른 그 여러 <laughs> 종류의 기둥들이 다 거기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하나의 기둥, 그러니까 하나처럼 생긴 기둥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이제 아주 흥미로운 얘기가 뭐냐면 결국은 교회를 짓는 거잖아요. 그런데 교회를 짓는데 예를 들면 페니키아의 그 두로 바알벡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 그 제우스 신전의 기둥을 갖다가 이 아야소피아를 짓는데 기둥으로 쓰고, 그 다음에 에베소에 가면 아주 유명한 그 여러분 아르테미스 신전, 그 아르테미스 신전에 있었던 기둥도 갖다가 여기다가 갖다 옮겨놓고, 그러니까 흥미롭죠.
어, 예.
이게 이제 뭐 이방신들에 있었던 신전들의 기둥들을 떼다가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일에다가 다 딱 하니.
그러니까 이거 상당히 사실 이상한 일입니다. 이거 누가 보면 우상숭배 아니야? 약간 이럴 수 있는 내용인데. 예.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그 이전의 신들을 이겼어. 우리가 승리했어.
아, 이겼다.
비로소 우리 기독교가 이긴 거야. 아, 그런 의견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교회들을 짓는데 활용했던 거죠.
그렇죠. 네.
이 건물에 대해서 뭔가 또 언급한 아니면 또 이야기한 그런 또 에피소드가 남아있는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유스티니아누스가 황제가 이 건물을 다 완성하고 나서 자기가 보기에도 엄청난 건물을 지은 거죠.
아, 음, 음.
정말 대단한 건물을 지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딱 쳐다보면서 했다는 말이 있죠. 음. 솔로몬, 내가 이겼다.
야, 아니 그 위대한 위대한 걸 건축한 그 왕을 지금 이겼다고 말한 거죠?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보다 한 천오백 년 전쯤에 지었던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 자기가 지어 바친 이 하기야 소피아가 훨씬 더 화려하고 멋지다.
그러니까요. 예. 음.
솔로몬, 내가 당신을 이겼다.
야, 이거 마치 그저 솔로몬이 직접 들었으면 무덤 차고 나올 일인데 이거 <laughs> 완전 이불킥 할 일인. 구독을 해주셔야 되겠죠? 우리 아야 소피아를 순례하는 우리들에게 또 순례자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우리 두 분에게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먼저 김덕진 목사님.
콘스탄티노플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날 이스탄불을 중심으로 해서 기독교 제국이 천년 이상을 버텨오는데 좋은 환경은 맞았으나 그거를 잘 어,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독교의 본질은 사라진 부패된 모습을 이 아야 소피아, 하기야 소피아에서 우리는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곳을 찾으면 어, 교회의 본질, 우리가 잃어버린 그 모습들, 이런 것들, 역사를 어, 되짚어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교훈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곳이어서 반드시 이곳을 순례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음. 음. 음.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교회는 건물로 이어, 명맥을 이어가려고 하지 마라.
음.
음흠.
오래, 오래 가봐. 오래 가는 거 없다.
네, 오래 가는 거 없다.
네.
네, 천년이 지나봐야 <laughs> 그래야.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이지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
음, 음, 음. 네, 오늘 이 아야 소피아 분명히 우리들에게 순례하는 장소로서 너무 중요한 장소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우리 순례지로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터키식 인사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좋죠.
터키식. 우리 귤레귤레로 우리 오늘
아,
이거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걸 네, 이거보다 예, 귤레귤레 이거보다 이게 나.
재밌잖아요. <laughs> 네.
귤레귤레.
네, 우리 확실히 터키식 인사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귤레귤레.
그래, 그래.
귤레귤레.